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오일 예, 포르쉐 포르쉐 어, 포르쉐 이제 출시하는 날인데, 자, 한번 가볼까? 야, 에스유브이도 같이 나왔네. 아, 이번에 step up이 없구나. 그럼 시불에 바로 질러야 되네요. 이야, 로고도 있고 이제 번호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님들? 번호판 이거? 아, 내 마음대로 번호판은 못 바꾸는구나. 아, 이거 번호판 커스터마이징 되면 좋은데 이게 잭스를 이제 딱 달고, 어, 뭐야? 에? 뭐야 이거? 자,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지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도전! 자, 우선은 맛보기. 자, 만 이천오백 G코인. 아, 근데 졸라 비싸네. 자, 오늘 뭔가 싸니까 G코인을 그냥 미리 살게요 님들. 자, 한번 깝니다. 자, 열 개 합니다. 슛! 느낌 좋습니다. 자, 갑니다. 누구세요? 자, 슛! 아, 뭐야 이거? 자, 다시 도전! 자, 슛! 아니, 이거 뭐냐고! 슛! 슛! 뭐요? 이거 나오긴 하냐? 님들? 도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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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에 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슛! 아, 뭔가 좀 이상한데? 그렇지, 왔습니다. 그래, 이제 진짜 하나는 줘야 돼. 진짜 이거 말 안 돼요, 확률이. 슛! 그렇지. 와, 이 한 개 얻으려고, 씨, 이거. 어, 이십만 원 가까이 썼는데 이거 한 개 받으려고. 자, 다시 갑니다. 와, 이거, 어! 왔다!
갔다.
자, 갑니다. 도전! 아, 나 하지 말까, 그냥, 님들? 나 삼십 몇만 원 썼는데 지금 여덟 개 모았어요, 님들. 이게 말이 되냐니까? 자, 충전하고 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님들. 와, 진짜 극악무도하다, 펍지. 너무한 거 아니야? 드디어 내 지갑을 열게 하는구나. 자, 다시 슛! 와, 여섯 개 내 인생 처음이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슛!
작두밑줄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아니, 사람한테 희망을 왜 주냐고. 그러나 이게 본방입니다. 최고급 꾸러미 무려 열두 개. 자, 여기서 나오면 됩니다. 자, 갑니다. 둘, 셋!
응, 아니야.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모른다. 씨. 가자! 오! 오! 아직 모릅니다. 자, 한 개가 이렇게 따로 나왔는데 보너스로 한번 가겠습니다. 셋! 그래, 남자 옷이 나오면 여자 옷도 나와야지. 자, 일단 오십만 원 무과금입니다, 님들. 아, 진짜 미친 거 아님 진짜로? 아, 진짜 병 닦았다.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이게 대, 대체? 음, 그냥 깔게. 열자. 어차피 될 놈 되리야. 슛! 그야!
차 빼, 이 새끼야. 바빠.
돌려! 왔다. 왔어. 큰 거 왔어, 님들. 자, 갑니다. 슛!
안녕하세요.
아니, 야, 이게 맞냐 이게 님들아? 아니, 장사 이따구로 해도 돼? 이게 뭐야? 음, 말이 돼. 나 진짜 마지막으로 믿는다 이거. 가자! 아! 뭐요?
졸려서 누웠죠용.
마지막 하나 깝니다 여러분들. 돌려! 오케이, 왔어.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돌려!
안녕하세요.
내 돈 갖고 와. 당장 내 돈 갖고 와. 내 돈 갖고 와 이씨! 그러니까 오만 사천 지코인 썼어요 지금. 오만 사천. 오만 사천 지코인이면 거의 한 칠십만 원 넘습니다 님들.
휴대폰 소액 결제를 원하시면 결제
야, 이거 호구도 이거 빨아먹으려고 일정 금액 이상 썼을 때 이제 쫙 나오게 해놨네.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그거 아니면 말이 안 돼. 자, 갑니다. 도전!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 이거 일정 금액 이상 쓰면 보상 느낌으로 주는 거야. 그냥 위로금 느낌으로. 뭔 말인지 알지? 자, 하나씩 갑니다. 슛! 야! 씨발 삼총사 이 개새끼야.
이게, 아씨, 꺼지라고! 제발 꺼져줘, 제발.
누웠죠용.
아, 제발 좀 꺼지지. 이 미친놈들아. 어? 아니, 자동차 좀 나와라. 진짜로 백만 원 썼다. 그만해라, 진짜. 개새끼들아. 그렇지! 와, 맞죠 이거 님들? 차, 차 아니야 이거? 이거 도색이야? 토큰으로 삽시다 여러분들. 진짜 내 마지막 최후의 비피를 써야 되는 거야 지금? 이 쓰레기 같은, 어? 진짜 말 안 되거든요 님들. 어? 야, 이거 되겠는데? 이백칠십, 아, 야, 이백칠십밖에 안 돼? 아, 씨방. 이러면 이거 비피로 사면 또 제, 제 배그 접는 날이 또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laughs> 아, 씨방. 오십만 찍고 미, 아, 비피 미치겠다. 이거 모으려면 두 달 동안 내가 매일매일 배그해야 되는데, 씨. 자, 이제 제가 총을 한번 쏴볼게요, 님들. 자, 네, 뚫립니다. 다 뚫려요. 예, 예, 다 뚫립니다, 이번에. 대신에 여기 위에 뚜껑이 이제 안 뚫려요. 애스턴 마틴이나 람보르기니, 그 람보르기니나 위에 그게 뚫려 있어가지고 이게 다 맞는데 이제 위에 뚜껑이 안 맞습니다. 이러면 확실히 어, 포르쉐 유에이지가 일 티어가 된 느낌이네요. 이러면 자, 위에 천장은 막혀 있습니다. 천장은 막혀 있고 천장은 일단 안 뚫려요. 부가티로, 어? 이거 뭐야? 방금 뚫렸는데? 어, 뭐야? 어? 야, 이거 천장도 뚫리네요, 님들? 님들아, 천장이 뚫려요. 이거 앞부분은 안 뚫리는데 이거 뒷부분이 뚫립니다. 어머. 자, 뒤에 한번 볼게요. 네, 다 뚫립니다. 다 뚫려요. 아, 부가티도 그렇다고? 어. 자, 뒤통수 볼게, 볼게요. 예, 무조건 뚫리죠? 예, 뚫립니다. 좀 더 아래를 쏴볼게요. 아래는 안 뚫리고 정확히 시트 뒤에 머리, 머리 부분은 정확히 뚫립니다. 음, 이렇게 다 뚫립니다. 자, 천장 뚫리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 쇠 부분은 안 뚫리고 이 유리 부분은 뚫립니다. 네, 현실, 현실이랑 좀 맞춘 것 같아요. 음, 이 쇠 부분은 확실히 안 뚫려요. 보이죠? 유리 부분은 확실히 뚫립니다. 음, 이렇게 뚫립니다. 자, 이거 뒷좌석 타주실래요? 뒷좌석? 뒷좌석? 뒷좌석도 마찬가지예요. 예, 뒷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자동차 티어를 매기면 어... 뚜껑이 있으니까 포르쉐가 이제 일 티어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유에이지는 이거 카이엔인가요? 포르쉐 유에이지가 일 티어가 된 것 같고 어, 나머지는 뭐 다 똑같습니다. 아마 부가티가 그대로 예, 티어가 높지 않을까. 그 다음에 다시아 스킨. 다시아도 나쁘지 않아요. 다시아도 좋은 것 같아요. 다시아가 이제 뚜껑에 유리가 생기긴 했는데 어, 그래도 좀 캐릭터가 잘 안 보이고 이쁜 게 있으니까 쓸만한 것 같습니다. 예, 뚜껑이 열려있는 게 좀 아쉽긴 해. 보통 기본 스킨 다시아는 뚜껑이 닫혀 있거든요, 님들. 이렇게 뚜껑이 있어가지고 이 천장은 절대 안 맞는단 말이야. 기본 다시아는 절대 안 뚫려요, 이렇게. 오케이? 자, 다시아. 우리 솔직히 다시아가 제일 궁금하잖아. 야, 소리도 좋고 그냥. 어우, 이뻐. 어우, 야, 좋은데? 아, 그냥 기, 기분이 좋아, 그냥. 어, 저 빨간 색깔도 있고. 어. 포르쉐. 와, 자동차 소리 시원하긴 하다. 근데 좀 크네요, 솔직히. 도우미님, 학교에서 그 유에이지 뽑아주세요. 와, 이거 개 크다, 소리. 야, 소리 되게 조용한데? 야, 야, 무소음이야, 씨. 아, 야, 무소음이야, 자동차가. 개 좋아. 야, 소리가 무소음인데? 이거 유에이지 뽑을걸. 야, 유에이지가 좋네. 오, 야, 무소음이야. 하나 더 뽑으면 된다고요? <laughs> 더 이상은 안 돼. 안 돼, 씨. 더 이상은 안 돼. 미친 짓이야.